내가 간다!
네, 또 오랜만에 자크 한번 해보죠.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게임을 종료하고 나왔네요. 뭐 튕긴 거겠지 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그렇지, 다시 돌아오긴 했구만. 네, 근데 뭐 방어력 든 거야 제이스하고 럼블이었으니까 복불복이지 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아무튼간 갑시다. 조금 고민되기는 하네요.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약간 고민되기는 하네. 그냥 먹으면서 밑을 보면서 들어갈지, 아니면은 쭉 먹으면서 그냥 위쪽 보고 갈지. 일단 라이너들 주도권 자체가 미드는 그래도 선push는 가능하긴 하나, 그러면 조금 약간 CS 놓칠만한 구도고, top 같은 경우에는 그냥 냅두면은 당연히 제이스가 좀 패는 구도고, bottom도 좀 맞는 구도라서 이게 <clears throat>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상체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bottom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좀 고민된다. 자, 아무튼 뭐 상황 보면서 조금 확실하게 결정해 봅시다. 런드리가 역법하면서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 역법하면서 내려오게 되면은 <clears throat>
그만하시지.
당연히 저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긴 하거든요. 네, 일단 역법인 것 같고, 정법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 마나를 쭉쭉 쓴 거 보니까. 근데 제이스인데 늦게 나온 걸 보면은 웬만하면 역법인 것 같아요.
어디 쓰겠어?
쉽사리 장담이 되진 않는구만.
입놀 장난 아닌데.
그리고 자연스럽게 압박받는 중. 찬찬히 보죠.
예, 지저분하게 놀아볼게.
삐.
First blood. Double kill.
딱 죽네? <clears throat> 뭔가 피가 조금 남을 것 같아가지고 풀 쓰고 마무리해야겠다 이 생각으로 들어간 건데, 딱 죽네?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조금 의외기는 했네요 방금 거.
좀 출출한데?
아, 불아깝다.
상당히 아쉬워. 왜 안 들어와? 아니 뭐야 이게?
늦었구나. 붙어.
<laughs> 야, 패시브로 이렇게 빼버린다고? 왜? 얘네 뭐하는 애들이죠? 잘 모르겠네요. 뭐 그런갑다 해야지. <laughs> 롤이 항상 그렇지 뭐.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네, 그런갑다 해야죠. 그런갑다. 그러려니 하면서 찬찬히 합시다. 근데 방금 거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기는 해요. 유미가 W가 없는 상황인 것도 잘 이해가 안 되고, 거기 그리고 이제 저기에서 그냥 같이 나오면서 던져주기만 해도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것도 좀 잘 이해가 안 돼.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그래서 뭐 그냥 그런갑다 해야지 뭐. 이해 안 되는 거를 어거지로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지.
예, 한번 뛰어볼까?
잘 가라.
저건 안 봐준다.
일로와. 약간 아쉽고. <clears throat> 쿨이 조금만 더 빨랐으면 확실하게 잡았는데 이거는 그냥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하자.
내가 요새
차근차근 하자. 나오는데 문제 없지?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할만한가?
<laughs> 그냥 나오면 산 건데 왜 안 나와? 그렇다고 mana가 제대로 있어가지고 뭐 이제 W랑 다 쓰면 싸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는데 아쉽다. 옆에 있는 거 신경 써라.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딱 그렇게.
뭔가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이 게임이. Top은 열심히 막고 있고. 아무튼 뭐 천천히 합시다. 그 다음에 트런들은 위쪽에 있다고 찍어주고.
아이, 저리 치우시지.
그냥 조금 많이 개판이긴 하네.
야, 이게 Q를 못 맞췄어, 나? 아, 멍청이. 유미 뭐하는 놈이지? <laughs> 야, 저기에서 유미가 굳이 평타를 쳐가지고 막타를 먹는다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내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
막타 먹는 유미도 좀 당황스럽고, Q 못 맞춘 나도 당황스럽고. 그럴 수 있지. 뭐 아무튼 꽤 재밌는 상황이긴 했습니다.
야, 이건 좀 너무하잖아.
게임이 좀 귀찮기는 한데 무난하긴 하죠. 지금 상황이 딱 그 정도야. 저게 런드리가 위쪽에 있던 상황이었다 보니까 얘가 좀 앞으로 과감하게 나오는 건데 너무 신경 안 쓰긴 한다. 이게 노플 타이밍 한번 노려주고 싶기는 하거든요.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clears throat> 잘 있어. Q만 맞추면 아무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절대 죽을 일 없을 것 같고. 잠깐만요. 야, 진짜.
멍청이들은 보지도 않나 봐.
<laughs> 아니, 그냥 밑으로 이렇게 빼면 되는데 얘는 무슨 각을 보고 있는 거지? 나 모르겠다. <clears throat> 아, 진짜 무슨 각을 보고 게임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까부터
야, 좀 하라고.
뭐 하나 더 잡고 하나 더 잡고 막 이러고 싶나봐요. 근데 딱히 저거를 잡을 수 있다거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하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 자, 일단은 점화석 사고 차근차근 보죠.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용까지는 좀 칠만하긴 하네요. 아마 용 칠 것 같아요. bottom gank을 선택 안 한 거 보니까 용칠하고 냅두고 저는 그냥 윗정글 먹으면서 천천히 합시다. top은 죽지는 않고 있는데 적당히 deny만 하고 있네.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용 안 쳤네요. 용을 왜 안 쳤지? 저게 이제 미드를 상대방이 잡고 bottom 주도권이 있고 럼블 오는 타이밍에다가 제가 이제 올라가 저기에서 바로 싸우기가 애매한 상황이어가지고 충분히 쟤네가 용 치면서 볼만하긴 했는데 의외로 용을 안 치네.
누구 하나 신경 안 하겠군.
굉장히 의외긴 했어. 어디 있냐? 이게 가끔 예상으로 뛰어도 얘가 이상한 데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 좀 신경 쓰이긴 해요.
그래도 상관없어.
아무튼 뭐 지금이라도 용칠만한 상황 나오니까 저는 자연스럽게 전용 쪽으로 봅시다.
상대방 정글 카정 치고 나서 전령 치고 싶기는 한데 쟤네가 용을 바로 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각이 나왔을 때 먼저 쳐주는 게 좋으니까. 당연히 용보다는 난 전령이 좋다고 생각을 해. 용은 3용까지 연결됐을 때 좋은 거고 전령이 그냥 바로바로 굴리기 좋은 거라서 최대한 잘 먹어주고 그 다음에 점프가 잡으면서 여기다 하고 잡아주고 요래요래 먹으면 되죠. 근데 우리 미드 친구는 또 죽었네요.
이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저거는 이제 뭐냐, 룰루도 같이 붙어있으니까 미드 노리지 말고 천천히 보죠.
예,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자, 안녕히 계세요. 다음 템은 조금 무난하게 닌탑 그리고 핑크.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근데 좀 약간 키워가 줬는데도 <clears throat> 딱히 제대로 된 효율이 안 나온다. 너무 데스가 많아. bottom은 뭐 원딜이 킬 먹는 것도 아닌데다가 뭐 특별히 이제 많이 가진 건 아니다 보니까 뭐 조합상 쟤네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러려니 할 수 있긴 한데
아이, 소리가 늦었군.
미드 친구가 밥값이 좀 안 나오긴 하네. 확실하게. 여기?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전령 풀고.
저는 나한테
근데 제가 그럼에도 미드를 계속 가는 이유가 럼블이 먹기가 좋아요. 럼블 같은 챔피언은 뚜벅이들은 자크로 그냥 가면 먹는 애들이라서 먹어주기 굉장히 좋거든. 야, 그거를 치면 어떻게 하냐. 아유, 화날라 그래. 미니언을 방금 안 쳤으면은 끌어당기면서 bottom 애들 올라오기 전에 트런들 다이브 할 수 있는 각이 잡혔거든. 근데 저렇게 되면은 타워를 쳐야 되기 때문에 타워를 계속 맞으면서 들어가는 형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위험해져요. 저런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뭐 채굴 4칸 했고 뭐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차근차근 해봅시다.
야, 이건 좀 너무하잖아.
여기에서 top이 채굴 욕심 낼 만한 상황은 아닌데, 나오네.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킬각을 잡으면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간단하죠. 혹시나 하는 마음까지 보면서 일단 이쪽에서 귀한 타이밍을 잡은 건데 아주 편안하게 나와주네. 다음 템은 정령의 형상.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귀여운 친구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은 좀 많이 터지긴 했죠, 아무래도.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봐.
top도 아까 교전에서 이득 봐가지고 편안하네. 거기다 이게 이제 유미가 있어가지고 유미가 저를 타고 다니면은 굉장히 편하거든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미니언 있을 때 잘 이용해서 Q 맞춰주고,
전장의 지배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자크는 점프를 못 맞춰도 침착하게 Q만 잘 맞춰주면은 갱각이 다 나와요.
내가 또 한덩치 하지.
갱각, 교전각이 편하게 나와서 Q를 잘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제 너랑 나뿐이야, 챔.
야, 정말 조금 더 기다리는 느낌 없냐? 그러다가 나를 탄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다이브를 봐야 되는데 유미가 느낌이 좀 많이 없네.
별난데?
<clears throat> 유미 친구가 좀 많이 느낌 없어.
아침은 꼭
그래도 뭐 그러려니 하고 파워다 끌어놓고 궁 쓰면서 계속 맞고 잡죠.
야, 그쯤 하라고.
야, 근데 이게 딜이 안 나와? 생각보다 단단한데. 이게 마저템 겨우 이거 하나라서 아무리 그냥 에코가 mana가 좀 없다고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될 줄 알았거든요?
에이, 아프지?
야, 이거 안 되냐? 야, 우리 근데 진짜 저걸 못 잡... <laughs> 야, 그마밖에 안 나오는데 우리 진짜 저걸 못 잡냐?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와, 일단은 얘가 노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다음 템은 정령의 형상이랑 점화서. 아, 근데 솔직히 안 놓칠 줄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정도를 딱히 놓칠 만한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뭐 아무튼 그러려니 하고 천천히 봅시다. 다음 템은 워모그 보죠. 그 다음에 윗정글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전령 챙겨놓고 다음 용타임도 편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요새 좀 하거든.
이거 다이아 4구간.
아군이
게임 구간은 다이아 4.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디어 일 조금 하는구나. 근데 이거 전령을 가려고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갔구나. 이런 버리죠.
제압되었습니다.
저기에서 이제 교전이 좀 길어지는 분위기가 나가지고 <clears throat> 가려고 했는데 약간 아쉽다.
파괴했습니다.
저게 럼블이 노플이라 그냥 럼블 가면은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럼블이 별로 영향가가 없어요 지금. 영향가 별로 없으니까 그냥 전령부터 챙기고 천천히 봅시다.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아니에요. 차근차근 보죠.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다 그렇게 생겼잖아.
조금 불만인디? <laughs> 야, 우리가 이게 완전 AD 위주인데 상대방이 물방을 마저템 위주라서 이걸 한 건데 이거를 제대로 못 싸우네.
자, 또 시작해볼까?
자, Q 잘 맞춰주면서 예쁘게 잡아주고. 근데 이 와중에 트위치 레드 치고 있는 거였어?
쌀중 제압
진짜 뭐 너무한 놈이다 저놈들.
키 남
<clears throat> 그렇지 않아? <laughs> 이 싸움에서 레드를 치고 있는 트위치 너무하지 않아요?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물론 트위치가 안 온다고 해서 방금 싸움을 뭐 무조건 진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저 각에서 레드를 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그런갑다 하고 일단 저는 용을 치죠.
파괴했습니다.
전령 풀어놓고 하면 억제기 민데 문제없고, 미드 억제기라 좀 아쉽긴 하다고 하더라도 계속 이제 다이브하면서 굴릴 수 있는 조합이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미는 거 절대 나쁠 게 없지. 자, 아무튼 천천히 먹읍시다.
예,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제압되었습니다.
네, 또 싸우고 있어? 얘네는 그냥 싸움을 멈추질 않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내 소개가 늦었군.
마트야, 너도 싸우지 마. 칼바론 칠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먹자. 근데 트런들 움직임이 바론으로 뛰고 있거든? 이거 충분히 막아요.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바론들이 빡센 상황 아니라서 막을만하다.
그건 안 통하는데.
그쵸? 충분히 막기 때문에. 밑으로 갔네?
더블 킬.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네가 좀 많이 무리한 거예요, 이거.
여기도 내 거, 여기도 내 거.
이렇게 폭탄 열매도 활용할 수 있고. 호이. <laughs> 대충 게임은 마무리.
왜, 내가 도티라도 할까봐?
GG.
포탑을
은근히 피곤한 게임이었어.
파괴했습니다.
일로왕. <laughs>
승진.
자, 아무튼 네, 제가 GG 타이밍보다 늦게 깨지긴 했네요. GG. 승리!